한 고층 오피스 빌딩의 관리사무소는 요즘 골머리를 앓고 있었다. 매일같이 쏟아지는 입주민들의 불만 때문이었다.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려요.
층수도 많은데 이렇게 기다릴 거면 계단으로 가야겠어요.
출근 시간마다 스트레스입니다.
건물주는 고민에 빠졌다. 엘리베이터를 교체하려면 엄청난 비용과 시간이 들고 그동안 더 큰 불편이 생길 수 있었다. 속도를 높이기엔 이미 기계의 한계였다. 기술적으로 뾰족한 방법이 없었다. 그러던 중 한 심리학자가 슬며시 아이디어를 던졌다. 사람들은 대기 자체보다 기다리는 동안 지루하다는 느낌 때문에 더 불만을 느끼는 겁니다. 그 말에 관리자는 무릎을 쳤다. 결국 엘리베이터 옆벽과 내부에 큰 거울을 설치하기로 했다. 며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 사람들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자연스럽게 거울 앞에 섰다. 옷매무새를 정리하거나 머리를 매만지거나 슬쩍 얼굴을 살폈다. 서로 눈을 마주치며 소소한 웃음도 오갔다. 대기 시간은 여전히 그대로였지만 지루하다는 생각은 사라졌고 불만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그 후 이 사례는 전세계 건축 심리 디자인 분야에서 기발한 문제 해결법으로 널리 퍼졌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수많은 엘리베이터 옆에서 그 거울을 마주하고 있다. 그 거울이 사실은 시간을 속이는 마법의 도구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은 별로 없겠지만 말이다.